자, 안녕하세요. 쿨듈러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새로운 템이 이렇게 나왔거든요. 여기. 근데 요거를 살려면 에메랄드가 네 개가 필요하거든요. 에메랄드 네 개를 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이번에 레전드 랭크를 얻었기 때문에 이렇게 슬라임 블럭으로 빨리 깰 수 있어서 조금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뿅 이렇게 확실히 시간 단축에는 어, 좋은 것 같은데 아주 실용성은 개쩌는 것 같습니다. 오, 바로 일 단계 클리어. <laughs> 여기도 이렇게 슬라임 블럭 이렇게 탁 하면 여기도 있고 슬라임 블럭 탁 하면 바로 클리어. 자, 삼 단계 Nether 벌써 왔어요. <laughs> 오, 여기도 이렇게. 오, 뭐야, 네더, 네더를 벌써 이렇게 클리어한다고? <laughs> 오, 여기도 이렇게 빵 연달아서 이렇게 이렇게. 와, 슬라임은 진짜 사기네. 자, 깔끔하게 엔더도 클리어. 아, 근데 뭐 대체로 석영블럭 단계에는 좀 쉬워서 그런지 슬라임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와. 자, 드디어 페트로그라드 단계. 오, 이 슬라임. 와우, 예, 드디어 끝이 눈앞에 보인다. 자, 일단 대충 했는데 십사 분 정도로 이렇게 엄청 단축이 된 거 확인할 수 있어요. 또 깨야 될 생각하니까 참 미치겠다. 뭐야? 어, 맵이 좀 달라졌는데? 뭐야? 실시간으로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거야? 와, 십이 분 오십일 초. 어, 뭐야? 실시간으로 얘 네더 단계도 바꿔놨네? 이렇게 지옥 포탈로? 오, 네더를 갑자기 지옥 포-, 포탈 느낌으로 바꿔두는데? 뭐야, 뭐야? 어? 이건 뭐, 뭐 어떻게 깨지? 오케이, 아, 막장 단계를 만나는, 와, 아주 미친놈이 다름없구만. 자, 드디어 네더 클리어. 얼빛 냇물 위에 예쁜 꽃모자. 뭐야? 뭐야, 이 자식. 뭘 만드는 거야 도대체? 어, 에? 와, 드디어 드디어 세 개다. 와, 뭐야 이거. 서른두 개? 서른두 개 꺼낼 때까지 해야 되나? 오, 아이스 브러쉬. 어, 아이스 스킵. 아, 이렇게, 이렇게 쓰는 거구나. 여러분들, 드디어 에메랄드 네 개. 와, 자, 이 에메랄드 네 개도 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샷! 자, 이러면 다이아몬드 이천이십사. 요거는 뭐가 장식품인 것 같고, 그리고 요거 리미티드 템. 요거는 계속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템입니다. 일단 한번 사용해볼게요. 요거 이렇게 한번 이렇게 꾹꾹꾹 누르면서 이렇게 다닐 수 있어요. 계속. 그래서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템이라 굉장히 사기고, 이게 리미티드이니까 한정판입니다. 언제든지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빨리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계속 이렇게 꾹꾹꾹 누르면서 연타하시면서 다니면 일단 사기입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